구백육십오 회 당첨번호를 보겠습니다. 이 번, 이십구 번, 이십오 번, 이십팔 번, 십삼 번, 삼십육 번, 보너스로 삼십사 번이 나왔습니다. 단번대는 이 번 한 개 나왔습니다. 십 번대는 십삼 번 한 개 나왔습니다. 이십 번대는 이십오 번, 이십팔 번, 이십구 번 세 개 나왔습니다. 삼십 번대는 삼십육 번과 보너스 삼십사 번 두 개 나왔습니다. 사십 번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이월수는 삼십육 번 한 개 나왔습니다. 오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. 오 번은 단번대에서 가장 오랫동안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. 구백사십팔 회차에서 오 번이 나오고 음, 한 사 개월여 동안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. 십 번은 이 번, 구백육십오 회차에서 이 번이 나왔기 때문에 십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. 구백오십팔 회차에서 이 번과 십 번이 나란히 나왔습니다. 그리고 구백사십사 회차에서 이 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 구백사십오 회차에서 십 번이 나왔기 때문에 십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. 십일 번은 오 주 간격의 방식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구백오십육 회차에서 십일 번이 나오고 어, 또 오 주 건너뛰어서 구백육십일 회차에 십일 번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번 구백육십육 회차가 오 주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오 주 간격의 방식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십칠 번은 십 번대에서 가장 오랫동안 나오지 않고 있는 것 같아서 선택을 했습니다. 구백사십칠 회차에서 십칠 번이 나오고 약 사 개월여 동안 십칠 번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아마 십, 십 번대에서 가장 오랫동안 나오지 않는 수여서 선택을 했습니다. 이십 번은 오 주 간격의 방식으로 이십, 구백오십육 회차에서 이십 번이 나오고 오 주 만에 이십 번이 나왔습니다. 구백육십일 회차에서 이십 번이 나왔고 이번 회차가 오 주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오 주 간격의 방식으로 해서 이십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. 이십이 번은 이십 번대에서 가장 오랫동안 나오지 않고 있어서 선택을 했습니다. 구백오십삼 회차에서 이십이 번이 나오고 약 삼 개월여 동안 이십 번대에서는 가장 오랫동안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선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삼십이 번은 어, 육 주 간격의 방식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구백오십사 회차에서 삼십이 번이 나오고 육 주 만에 구백육십 회차에서 삼십이 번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번 구백육십육 회차가 육 주에 해당하기 때문에 육 주 간격의 방식으로 해서 삼십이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.